이번에 해볼 거는 Hyperliquidity 생태계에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farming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Hypurr이랑 Hyperbeat, Hyperdrive 이렇게 세 군데 디앱을 비교해보면서 stable 이율이 좋은 곳을 찾으면 되고요. Hypurr는 유에스디티 영이 에이피와이가 십오 점 일 퍼센트고요. Hyperbeat은 삼십일 점 구 퍼센트, Hyperdrive는 육 점 이 퍼센트입니다. 지금 가성비 좋은 곳은 Hyperbeat이 가장 가성비가 좋고요. 삼십일 점 구 퍼센트를 에이피와이로 계산했을 때 에이피알로는 이십칠 점 칠 퍼센트가 나오고 daily 이자는 영 점 영팔 퍼센트가 나옵니다. 삼십일 퍼센트가 높은 숫자는 아니지만 이율이 꽤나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제가 플립스터를 자주 사용하는데 플립스터의 경우 유에스디티가 원래는 이십일 퍼센트였다가 지금 조정을 많이 해서 삼 퍼센트부터 시작해서 에이피알이 늘어나는 이런 추세를 그리고 있어요. 최대로 이 미션을 다 깼을 때 이십삼 퍼센트의 에이피알을 주는데 이십삼 퍼센트보다 삼십일 퍼센트가 좀 더 높으니까 stable로 했을 때는 그래도 이율이 좀 괜찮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거래소 증정금 이벤트들이 없을 때는 플립스터에 잠시 예치를 해서 매일매일 소량이라도 이자를 받는 편이고요. 받는 와중에 에이피알이 낮아졌기 때문에 플립스터보다 더 많은 에이피알을 줄 수 있는 곳을 찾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Hyperbeat이 굉장히 괜찮은 이율이어서 여기다 넣어보려고 하는데 Hyper 생태계의 문제점은 유에스디티가 존재하지 않고 유에스디티 영이라는 코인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stable coin을 유에스디티 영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 저는 유에스디티만 갖고 있었기 때문에 유에스디티를 활용해서 Hyperliquidity 생태계로 넘기는 작업을 했습니다. 바이낸스에서 아비트리움 체인으로 출금을 해주면 되는데 네트워크 fee가 영 점 일 불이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출금이 가능하고요. 아비트리움 체인으로 유에스디티를 출금을 했는데 하이퍼 리퀴디티에서 유에스디티랑 유에스디씨 쌍을 swap을 할 수가 있어요. 앞에 있는 유에스디티는 유에스디티 영이고요. 유에스디씨는 아비트리움의 유에스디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바이낸스에서 출금한 유에스디티를 jumper에서 유에스디티를 유에스디씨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줘야 되고요. 이때 소량의 slippage가 증가하면서 영상 찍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는 조금 수익을 보면서 유에스디티를 유에스디씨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유에스디씨로 바꾼 거를 하이퍼 리퀴디티로 와서 포트폴리오에서 이브이엠에서 spot으로 유에스디티를 입금을 해주시면 되고요. 입금한 다음에 trade에서 유에스디씨를 유에스디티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매수한 유에스디티를 spot에서 유에스디티를 이브이엠으로 출금을 해주면서 지갑에 Hyper 이브이엠 생태계에 있는 유에스디티 영 코인을 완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코인을 가지고 예치를 하는 거예요. 예치할 때는 Hyperdrive, Hypurr, Hyperbeat 이렇게 세 가지 생태계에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 Hyperbeat에 넣어 보겠습니다. deposit이 됐고요.
이 점 팔 케이가 예치가 됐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stable로 지금 farming이 되는 건데 예치만 하는 게 아니라 borrow도 되기 때문에 stable을 가지고 유사시에 다른 코인을 대출을 받을 수가 있어요. 하이퓨리에서는 맡긴 자금에 대해서 borrow도 가능하고 하이퍼비트도 가능하고요. 하이퍼드라이브도 borrow가 가능합니다. 단순히 stable을 묵혀두는 게 아니라 stable로 기본적인 farming을 하면서 유사시에는 대출을 해서 추가적으로 각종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고요. 지금 하이퍼 이브이엠 생태계에 참여해서 또 하이퍼 코인을 airdrop 받을 수 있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stable이 놀고 있다면은 이런 방법도 효과적으로 사용을 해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출금할 때 이천팔백 불을 보냈는데 받은 게 이천칠백구십구 점 육 불이거든요. 영 점 사 불의 slippage가 발생했고 바이낸스에서 출금할 때 영 점 일 불 썼으니까 영 점 오 불을 사용을 했습니다. 하이퍼 이브이엠의 생태계에서 나갈 때는 반대로 역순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그때는 jumper에서 나갈 때 bridge에 따라서 다를 것 같고 아니면은 하이퍼 리퀴디티에서 유에스디티 영을 유에스디씨로 swap을 한 다음에 바이낸스에서 deposit으로 유에스디씨를 아비트룸 체인으로 바로 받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바이낸스에서 유에스디씨를 유에스디티로 swap을 하면 되는 거니까 최소한의 slippage를 가지고 stable을 굴릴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이번에 하이퍼비트에 stable을 넣어서 삼십일 퍼센트 받는 작업을 해봤는데 stable farming과 하이퍼 이브이엠 farming을 같이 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생각이 돼서 stable이 남으시는 분이 있다면은 이런 전략도 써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루트 탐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